해외 근무수당에 대해서 잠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과거 박정희 정부가 월남 추가 파병을 위하여서 브라운 각서에 의한 파병임을 숨기고 해외 근무수당 하나로 일관되게 시작부터 월남전 종전 후 모든 문서를 조작 은폐한 진상을 조사해야 합니다. 그 이후로 아래와 같은 해외 근무수당의 역사를 말하고자 합니다. 첫째, 월남 파병 한국군의 최초로 적용된 해외 근무수당은 1965년 3월 1일 2000명의 <clears throat> 비둘기 부대와 태권도 교관단 10명에게 해외 근무수당 하나를 지급하도록 미 국무성에서 인가를 합니다. 이 기록이 국회 도서관 이제 기록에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1966년 3월 4일 브라운 각서가 쓰여질 때까지 해외 근무수당 하나로 계속되어 옵니다. 그런데 이 브라운 각서를 은폐하고 계속해서 해외 근무수당 하나만을 가지고 월남 파월 장병들을 속이고 지급해 온 것입니다. 이때부터는 주월 미군과 동일한 봉급과 수당들을 지급했어야 합니다. 박정희 대통령이 파월 장병들에게 해외 근무수당 하나를 지급하도록 대통령 제1895호로 규정하여 이에 의거 아래와 같이 지급한다 그렇게 돼 있고, 가로 열고 1968년 환율이 272전 55원이었습니다. <clears throat> 박정희 대통령의 이중배상금지법이 1971년 6월 22일 이 법이 불법임을 대법원에서 9대7로 부결됐는데도 그 후 유신헌법에 집어넣고 이 법을 부결시킨 법관들을 모두 제거해 버렸습니다. 한미 간의 월남 파병 장병들에게 해외 근무수당을 지급하도록 이면계약 양해각서를 체결했습니다. 그것이 1973년 5월 31일자입니다. 이 문서를 국가기록문서에서 보관소에서 발췌해가지고 우리가 영문과 한글로 돼 있고 서명한 내용들이 가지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2005년 1월 17일자 해외 외교통상부에서 1966년 3월 4일자 브라운 각서가 쓰여진 지 39년 만에 브라운 각서 공개 <clears throat> 문서가 연구소 홈페이지에 국문과 영문본으로 기고되었습니다. 이 브라운 각서에는 1966년 3월 4일자 김성은 국방부 장관이 비치 유엔군 사령관에게 월남 4차 추가 파병안을 통과하기 위해서 국회의원들에게 대정부 질문에 답하기 위한 주월 한국군의 처우 개선 이등병부터 하사까지 1일 <clears throat> 20센트에서 30센트를 올려줬으면 어떻겠느냐고 비치 사령관에게 의견을 묻는 서신입니다. 그런데 이 문서를 브라운 각서 군사지원 구항에 삽입시켜 넣고 이것을 <clears throat> 한미 간의 합의 문서라 하고 상급 비밀 문건으로 지정해서 한미 간의 양해각서를 만들어 놓았습니다. 이등병부터 하사까지 뿐인데 전주월군이라고 속였고 가짜 문서를 조작해서 브라운 각서에 삽입해서 우리 파월 장병들을 54년간 속였습니다. 그러면 해외 근무수당 하나로 월남전 최종 마감 결산 업무 내용을 22가지의 내용을 제가 가지고 있습니다. 1973년 5월 30일자 국립묘지 관리로 이제 결산 완료. 1973년 5월 1일 합동참모본부 결산 완료. 1973년 5월 1일 국방부 조사대 결산 완료. 1973년 5월 2일 국군영화제작소 결산 완료. 1973년 5월 3일 국방부 제5796 부대 결산 완료. 1973년 5월 10일 각군 <clears throat> 국군 대전통합병원 결산 완료. 1973년 5월 9일 해군본부 결산 완료. 1973년 5월 11일 국군 부산통합병원 결산 완료.
1973년 5월 14일 국방부 조달본부 결산 완료. 1973년 5월 14일 국군 의무사령부 결산 완료. 1973년 5월 15일 국군 수도통합병원 결산 완료. 1973년 5월 15일 광주통합병원 결산 완료. 1973년 5월 16일 국군 진해통합병원 결산 완료. 1973년 5월 17일 공군본부 결산 완료. 1973년 5월 18일 포항통합병원 결산 완료. 1973년 5월 18일 해병대 사령부 결산 완료. 1973년 5월 19일 군방송실 결산 완료. 1973년 5월 19일 군통합검열단 결산 완료. 1973년 5월 19일 해군본부 결산 완료. 1973년 5월 21일 육군본부 결산 완료. 1973년 5월 29일 육군부 결산 완료. 해외 근무수당 추가 파병 <clears throat> 1973년 5월 15일 부처가 분명히 알 수 있는 부처 결산 완료. 이렇게 해서 해외 근무수당 하나로 이렇게 결산을, 종전 결산을 했습니다. 이거는 잘못된 것입니다. 결산은 브라운 각서대로 군 현대화와 주월 한국군의 미국 군인들과의 동등한 <clears throat> 대우를 했는가에 대해서 이제 결산을 했어야 했습니다. 이제 1966년 3월 4일자 김성훈 국방부 장관이 비치 유엔군 사령관에 건의한 주월 한국군 해외 근무수당 2등병부터 하사까지 20센트에서 30센트 올려주기 위해서 브라운 각서가 미국 대통령 존슨 대통령과 면담했으면 이것을 올려받으려고 브라운 각서가 써졌다는 말이 됩니까? 전혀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한미 간의 해외 근무수당 하나를 그렇게 양해각서로 만들어가지고 월남 전쟁이 끝나고 2년 후에 쓰여졌으니 이것도 브라운 각서에 쓰여진 지 7년이 지난 후였습니다.
걱정하지 마시고
세상에 이런 각서가 어디 있으며 우리 주월 한국군을 완전히 바보 천치 취급하였고 전 국민을 속였고 국회를 속였고 전 주월 한국군을 속였고 사실상 주무부처인 국방부까지 속인 희대의 바로 희극이었습니다. 왜 이런 사기극을 박정희 정부가 저질렀는가? 그것은 주월 미군과 봉급과 수당을 동일하게 받은 브라운 각서 은폐를 조작하기 위해서 천문학적인 파월 군인들의 이제 모든 봉급과 수당을 갈취한 것입니다.
5,099명의 전사자 국립묘지에 지금 잠들어 있고 그들은 그의 핏소리가 지금 울려 퍼지고 있습니다. 15만 명의 고엽제 환자와 후유증, 그리고 32만 5천 명의 파월 장병들, 그리고 11,000명의 부상자들. 오늘 우리는 더 이상 참을 수 없습니다. 이제는 우리의 분노가 폭발할 직전입니다. 우리 한국 정부는 반드시 이것을 규명해야 됩니다. 이상입니다.